안녕하세요.
어, 오셨군요, 여신님.
아니요.
자, 여러분.
세비님이라고 해주시면 안 되나요?
자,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학생, 이번에 새롭게 미의 여신자 민나노 아이돌로 데뷔하신 아세비님이십니다. 다들 박수!
아니야! 반갑습니다. 세비라고 합니다.
아, 여러분 다들 박수 한번 쳐주면서 반갑게 맞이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고귀한 불사팩을 이 지금 일 회가 무료이기 때문에 이걸로 저희 운을 하나씩 볼 거예요.
음.
자, 일 팩 일 회 무료 가보도록 합시다.
가보자! 간다!
아, 그리고 세비님 캐릭터 이미지 하나만 저한테 보내주세요.
어, 알겠습니다. 오! 어, 나왔어요!
어? 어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여러분 일단 저는 토템으로서는 일 잘하는 것 같거든요. 제 운은 안 되는데 토템으로는 일이 잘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오케이, 잠시만요. 이미지 잠깐만 보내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또.
아, 잠시만 여러분 팩 뽑는 거 잠시 기다려줘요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여러분 여신입니다. 당연히 저희가 이해해야 됩니다.
아, 아. <laughs>
아이돌인데 이런 분 모시기 힘들어요, 여러분.
아이씨. 네, 됐어요. 준비됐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다 마저 다시 보러 가도록 하죠.
네.
자, 이제 보면 이제 별의 기계 생명체라는 팩이 있어요. 그 팩 한번 눌러보실래요?
좋습니다.
그대로 일 회 무료 가차 눌러주세요.
가자.
아까 단차로 유알을 뽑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유알이 나오면은, 아, 예, 다행히 유알은 안 나왔습니다.
아. 다, 다행히?
근데 이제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. 자, 왼쪽에 보면 First Anniversary 팩이 있어요.
아, 네.
이 한 팩 하나 유알 플러스 무조건 할 수 있는 거. 자, 이거 한번 열어보죠.
음. 가보자.
자, 이 여덟 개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하나 선택해서 개봉해 주시면 됩니다.
오!
그,
아.
아, 여기서 어떤 게 나올까, 어떤 유알이 나오냐거든요. 사실 이 단차는 의미가 없고 이 뒤에 게 의미가 있습니다.
어. <laughs>
자, 이게 확정 유알이기 때문에, 그렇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이게 확정 유알이기 때문에, 아, 요 가차가 과연, 아, 디보브 블루 아이스가 로얄로.
어.
아, 축하드립니다, 여신님.
어, 반짝반짝거려요.
아, 네, 그렇습니다. 앞으로 이거를 두 번 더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한 번 더.
가자.
자, 남은 일곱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. 과연 두 번째 선택은? 어, 아스트로그래프 매지션.
어.
자, 이거 사실 마술사 유저분들 아니면 이제 pendulum을 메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스트로그래프 유알을 엄청 탐나거든요.
<laughs>
이 로열이 엄청, 아, 과연?
어.
아, 오드아이즈. 아, 이거는 아쉽지만 꽝입니다.
오. 흠. <laughs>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습니다.
자, 마지막입니다.
자, 가보죠.
라스트는 네 번째로 하겠습니다.
아, 스카레드! 저걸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여심을 폭격하는 duelist의 전용 팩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하나 더.
자, 여기서 아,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.
오.
자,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합니다. 그래도.
와.
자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여태까지는 저희가 가볍게 운세를 본 거예요. 삼천 점짜리가 있을 거예요.
네, 이거요.
한번 눌러서 자, 이거를 개봉을 해볼 거예요, 이번에.
음.
자, 이게 삼십 연차가 있습니다. 세비님 누구 오셨는데요?
<laughs>
아, 지금 도어락 누르는 소리와 사운드 잘 잡히네요.
아니, 아니. <laughs> 말하지 말라고요. <laughs>
아니, 이게 방송 사운드로 나갔어요, 이미 심지어.
죄송합니다. 저희 집이 방음이 안 돼서요.
자, 그대로. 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야.
그대로 진행. 자, 에스알도 많으면 많을수록 가루로 이제 저희가 활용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저 큰일 납니다. 저, 저 갑자기 부산 앞바다에 네, 큰일 난다. 아, 신의 카드까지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거는 삼천 듀엘로 할 수 있는 대자팩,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대자 시리즈 팩을 보고 계십니다, 여러분들.
에? 그거 후구 패키지 아닌가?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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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!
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
충성!
<laughs> 어, 아, 죄송합니다.
아, 이게 아닙니다. 그런 거 아닙니다. 어, 그런 거 아닙니다. 어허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잠깐 음성 오류가 있었네요. 아유, 마이크 인식 오류가 있었네요.
<laughs> 아.
이상한 사운드 나갔는데, 아유, 뭐 죄송합니다. 저희가 디스코드 불안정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
<laughs> 예쁜 액세서리가 많네. 와.
아, 그렇습니다. 예쁜 액세서리가 많아요.
<laughs> 응?
자, 그러면은 세비님이 까고 싶은 팩 골라가지고 그거 까도 문제가 없어요.
음.
나 이거 한번 까보고 싶어 하면은 그거 까도 됩니다.
음?
왜냐? 라뷰린스가 딱 확실하게 나온다는 확정적인 그 시크릿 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어차피 가루로 만들어야 되거든요.
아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 세비님이 원하는 팩 골고루 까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
어.
아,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신가요? 아, 여러분 뉴비예요.
음.
자, 뉴비이고 여신입니다.
아니요. 뉴비입니다.
한번 살짝 둘러보고 여신님이 그래스 고르는 듯이
네, 보자. 그렇게 말하니까 뭔가 엄청난 걸 골라야 될 것 같잖아요.
긴장되는 순간 여신에게 간택받은 팩, 그 팩이 오늘
<laughs> 돌잡이냐고. 어, 진짜 못 고르겠다. 추천해주세요.
아, 지금 맨 위에서 두 번째 팩 보이시죠?
추천해주세요.
아, 이 친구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지금 여기 유니콘이라는 친구가 한정 라투디, 기간 한정으로밖에 뽑을 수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아, 이 친구를 한번 노려보도록 해봅시다.
아. 아. 그렇구나.
그러면 아, 과연 여신님의 첫 번째 유알은? 아, 일단은 엑스크롤러.
어.
자, 한 번 더.
음.
죄송합니다. 제가 다른 강의 갔다가 많이 빨렸어요.
<laughs>
제가 좀 많이 빨렸어요. 유알 다섯 개 연속 세 번에다가 로열 두 개에다가 인정? 어? 그렇지!
오!
이것이 여신의 가호입니다, 여러분.
나왔다!
이게 여신의 가호입니다. 유니콘이 나오면 와! 당첨!
오!
아, 단 이십 연 만에 뽑아내는 이것이 여신의 가호.
와!
거기다가 샤인까지. 아, 이거는 퍼펙트.
반짝이에요. 잠깐만.
너무 잘 뽑았습니다. 이게 여신 클래스다. 아, 지금 지금 캡처하고 감상하고 계시거든요, 여러분. 이해해 주셔요.
<laughs> 잠시만요. 아유, 아유.
아, 네네네. 아, 인정하겠습니다. 이거 문제 없습니다. 아, 여신님 너무 기뻐하시네요. 여신님도 지금 신도가 늘어나서 기뻐하는 거 봐봐요, 여러분. 이거 얼마나 좋아합니까?
짜증. 저 사람 왜 저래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, 카드.
아, 아, 괜찮아요. 지금 저희는 뽑았기 때문에 이 유니콘을 뽑으려고 사실 이 팩을 뜯는 거지.
<laughs> 아, 그래요?
아, 이제 사실 이 팩을 이제 더 뜯을 이유는 없습니다.
<gasps>
자, 과연?
야!
아, 그리폰까지! 아, 이거 너무 잘 뽑았다.
와!
아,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거 뽑았어요. 아, 너무 잘 뽑았어요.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